안녕하세요. 오늘은 명절에 절대 빠질 수 없는 japchae. 불리지 않고도 금방 뚝딱 만들 수 있어요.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 파프리카는 노랑 빨강 반 개씩 채 썰어주고요. 양파는 보통 크기 한 개 썰어주세요. 당근은 이분의 일 개 채 썰어줍니다. 표고버섯은 세 개 준비했어요. 부추도 썰어주세요. 느타리 버섯 한 팩까지 재료 손질은 끝났습니다. 돼지고기 이백 그램에 맛술 한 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설탕 반 스푼, 맛간장 한 스푼, 후추 넣어서 양념해줄게요. 잡채 양념할 건데요. 간장 삼분의 이 컵, 설탕 다섯 스푼, 다진 마늘 두 스푼, 맛술 삼분의 일 컵, 굴소스 한 스푼, 다시다 일 티스푼, 후추, 참기름 두 스푼 넣어 잘 섞어주세요. 당면은 삼백 그램 준비했고요. 끓는 물에 팔, 구 분간 삶아 건져주세요. 팔 분 지나면은 알맞게 잘 익었고요. 물기 빠지게 건져서 잠시 둘게요. 재빠르게 참기름 두 바퀴 휘 둘러서 면에 코팅해주세요. 양념을 삼분의 일 정도 넣어 잘 비벼주세요. 잠시 두고 손질해둔 재료들 볶아줄게요. 기름 두 스푼 두르고 양파부터 볶아줄게요. 볶다가 파프리카도 넣어주세요. 맛소금 살짝 넣어 볶아줄게요. 잡채는 알록달록 다양한 야채들이 섞여 더욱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메뉴인데요. 당근 볶다가 부추 넣어서 살짝 더 볶아줄게요. 마지막으로 맛있는 고기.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버섯 몽땅 넣어주세요. 맛간장 두 스푼에 설탕 반 스푼 넣어 잘 섞어가며 볶아줍니다. 모든 재료 투하. 야채와 면이 잘 섞이도록 젓가락을 이용했어요. 양념을 조금씩 부어가며 섞어주세요. 많이 뜨거우니 초반에는 젓가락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고소한 깨도 듬뿍 팍팍 뿌려주고요. 탱글탱글 빠르고 맛있는 잡채가 완성되어 가고 있네요. 양념을 넣어가며 잘 섞어주고 중간에 간도 한 번씩 봐주세요.
고소한 향과 함께 단짠단짠 맛깔나즈. 더운 날씨엔 부추 넣으시고 추워지면 시금치를 넣으면 더더 맛있습니다. 불리지 않고 바로 삶았지만 탱글탱글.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드시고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